요한계시록 22장 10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올해 마지막 주일입니다. 늘 아쉬움과 여운이 남습니다. 바라고 계획했던 일들이 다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이 오고야 말았네요. 그래도 새해가 시작되니까 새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언제나 새해 소망 1위는 건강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건강이죠. 건강관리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몸에 좋은 음식을 가려서 먹는 겁니다. 두 번째는 스트레스를 안 받는 거예요. 세 번째는 적당히 운동하는 겁니다. 누구나 알고 있지만 이 건강 지키기 쉽지가 않습니다. 건강 비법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정확한 근거 없이 좋다고 우기는 건강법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것도 하도 많아가지고 어떤 게 진짜인지 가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음식, 스트레스, 건강, 이 기본 세 가지만 잘 지켜도 됩니다. 본문은 성경 맨 마지막입니다. 장차 우리가 살 천국, 새 예루살렘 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앞장에 보면 21장 10절부터 요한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기 시작합니다. 자, 새 예루살렘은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수정같이 맑았습니다. 네모 반듯하여 길이, 너비, 높이가 똑같은 성입니다. 자로 재보니까 12,000 스타디온입니다. 이 스타디온은 고대 그리스 경기장 스타디움에서 온 말이죠.
달리기 경기장의 트랙 그 당시 기준으로 한 바퀴가 192m였다고 해요. 거기다 12,000을 곱하니까 2300km입니다. 이게 상상이 가세요? 그만한 면적이면 브라질과 아르헨티나를 합친 면적이에요. 그러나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 숫자들은 모두 상징이죠. 그래서 12 곱하기 1000이죠. 12는 이스라엘 12지파 혹은 예수님의 12제자 숫자입니다. 선택받은 백성 또는 완전함, 이것을 뜻해요. 1000은 10을 세 번 곱하니까 충만하다, 거대하다 그런 뜻이에요. 즉 새 예루살렘 성은 완전하고 거대하다 그런 뜻입니다. 문제는 높이입니다. 높이가 높아도 너무 높아요. 2300km입니다. 에베레스트가 8.8km예요. 우주정거장이 400km예요. 이 성은 대기권을 뚫고 저 우주 공간까지 뻗어나간 높이입니다. 성을 이렇게까지 높이 쌓을 이유가 없죠. 기형적인 크기입니다. 즉 이 새 예루살렘은 일반 건물이 아니에요. 땅과 하늘을 잇는 신령한 장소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지성소가 가로 세로 높이가 같습니다. 지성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으로서 대제사장이 1년에 딱 한 번밖에 들어갈 수 없는 거룩한 장소였죠. 그러나 이제 새 예루살렘 성은 전체가 지성소다, 그런 의미예요. 모든 백성은 언제나 하나님이 계신 곳에 자유롭게 드나들면서 하나님과 함께 지낸다, 그런 뜻입니다. 다음에 성곽을 측량하니까 144규빗입니다. 규빗은 팔꿈치에서 요 팔 손끝까지의 길이 약 45cm입니다. 144규빗이면 64m입니다. 이 정도의 두께이면 성벽 위에는 왕복 20차선 도로가 생깁니다. 이것도 성벽이 그렇게까지 두꺼울 필요는 없죠. 144라는 숫자도 12 곱하기 12에서 나온 숫자입니다. 완전한 보호와 안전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어떤 존재가 감히 이 성을 공격하겠습니까? 새 예루살렘은 방어를 위한 성이 아닙니다. 11장 25절을 보면 여긴 항상 성문이 열려 있다고 했어요. 새 예루살렘 성에는 밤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환하게 비춰서 해나 달이 쓸데가 없습니다. 또 어린 양이 등불이 되어 주십니다.
동서남북으로 성문이 3개씩 모두 12문입니다. 천사가 문을 지키고 있고 그 문 위에 12지파의 이름이 있습니다. 그 문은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는데 진주 하나로 문을 만들려면 이 조개 껍데기에서 꺼내는 게 진주인데 얼마나 큰 진주에서 그걸 꺼내야 됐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또 성곽에 12기초석이 있어요. 각종 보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 예수님의 12제자 이름이 적혀 있어요. 성 안의 모든 길은 유리 같은 정금입니다. 길뿐만 아니라 성 전체가 정금이에요. 21장 18절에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래서 새 예루살렘을 황금성이라고도 부르는 거죠. 솔로몬도 성소의 지성소를 황금으로 지었습니다. 맑은 유리 같다라는 것은 아무런 흠도 티도 없는 순결한 신부의 순결과 아름다움을 상징합니다. 자, 이 새 예루살렘 성은 어린 양의 신부예요. 21장 9절에 천사가 요한에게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보여주겠다 하면서 데리고 가서 보여준 게 바로 이 새 예루살렘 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은 구원받은 성도의 공동체다. 다른 말로 교회다. 그런 뜻이에요. 여기에서는 눈물이나 사망이 없습니다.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습니다. 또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강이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옵니다. 그런데 이 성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은 따로 정해져 있어요. 아무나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21장 14절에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자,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가 이 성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성 안에서는 생명나무에 나아가는 권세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15절에 보면 반대로 성 밖에 있는 자들이 나와요. 거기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21장 8절에도 불과 유황에 타는 못에 던져지는 자들이 나오는데 목록이 비슷해요. 이들이 성 밖에 있는 자들과 똑같습니다. 거기에 두려워하는 자, 믿지 아니하는 자, 흉악한 자들이 추가되어 있어요. 이들은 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 있다가 그 다음에 이어서 유황불못에 던져집니다. 그게 둘째 사망이에요. 예수님이 바깥 어두운 데 내어 쫓겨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런 말씀을 아주 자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에만 6번 나와요.
그러니까 이들은 단순히 믿지 않는 자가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을 안다고 자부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이 잔치에 초대를 받았으나 이 예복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예복은 19장 8절에 성도의 옳은 행실이라고 했어요. 예복을 준비하지 않은 자들은 성경에 보면 무익한 종, 외식하는 악한 종, 가라지, 위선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교회 공동체 안에 섞여 있어요. 하지만 회개하고 바로설 기회를 가볍게 여깁니다. 초청을 받았지만 무관심하거나 거절했어요. 믿는다고 했지만 삶의 열매가 없었다는 거죠. 마태복음 22장 13절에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님이 엄하게 꾸짖습니다. 이게 잔치 초대에서 나온 이야기 속의 말씀이에요. 임금이 혼인잔치에 초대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초대받은 사람들은 핑계를 대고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거리에 나가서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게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잔치에 손님이 가득 찼어요. 그런데 한 사람이 예복을 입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임금이 너는 왜 예복이 없니? 곧바로 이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을 끌어냈어요. 이 사람은 거리에 있다가 갑자기 잔치에 온 거죠. 미처 이 예복을 준비하지 못했어요. 그냥 평상복인 걸 이해해 줄 수 있잖아요. 그러나 아니에요. 굉장히 엄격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예복은 필수라는 거죠. 예수님이 이 예복을 입지 않은 자를 결박해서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고 했어요. 그냥 내던진 게 아니에요. 수족을 묶었습니다. 이거는 죄수 취급을 하는 거예요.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진 것은 심판입니다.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갑니다. 죄 지은 거를 가슴을 치며 후회하는 시간이죠. 그 다음에 불못에 던져집니다. 영원한 심판이죠. 그런 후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교회 다녔다고 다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예복이 아예 없는 사람도 문제지만 이 예복을 입고 다니는 것도 다 된 게 아니에요. 예복 관리가 필요해요. 오늘 본문 14절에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12절에 보면 예수님이 속히 오셔서 이들에게 상을 준다고 하셔요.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자, 이 예복을 빤다는 것은 행실을 관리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3장 4절에 사데교회에 이 예복을 잘 관리한 몇 명을 칭찬합니다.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몇 명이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라. 흰 옷이어가지고 뭐가 묻으면 금방 표가 나요. 그냥 놔두면 이게 점점 더 더러워집니다. 더럽혀질 때마다 착 빨아서 깨끗하게 관리해야 됩니다. 죄 지을 때마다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는 삶이죠. 놔두면 무뎌져요. 그걸 쌓아두면 지우기 더 어려워집니다. 계시록 7장 14절에 보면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 그랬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이 바로 성도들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두루마기는 예수님의 보혈로 씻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의지해서 그 예복을 빠는 겁니다. 14절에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에게 복을 주신다 그랬죠. 생명나무에 나아가는 복입니다. 또 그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는 복이에요. 생명나무는 창세기에 처음 등장하죠. 에덴 동산에서 있었던 나무인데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쫓겨났어요. 하나님은 이 생명나무에 불칼을 두어 천사들에게 지키게 합니다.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한 이 생명나무에 이제 나아가는 길이 활짝 열리게 된 거죠. 구원받은 성도들이 이 생명나무의 열매로 영생을 누리는 것입니다. 계시록 보면은 천국의 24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있어요. 그리고 천사들도 다 흰옷입니다. 예수님도 변화산에서 변모될 때 흰옷을 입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천국에서는 다 흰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예복을 잘 관리하고 있는가? 첫째는 예복이 준비되어 있는가? 그 다음에 잘 관리하고 있는가? 성도의 옳은 행실, 여기에 자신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여기는 항상 찔리지요. 이러다가 망신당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송년주일이 우리 인생의 마지막이 아닌 게 참 다행입니다. 아직 우리에겐 시간이 있어요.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에서 구원은 받지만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다, 그런 말씀을 했어요. 신앙을 집 짓는 것에 비유했습니다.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지은 집은 불로 시험해봐서 타지 않기 때문에 그 공력이 남아있다.
그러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지은 집은 불에 다 타서 없어져요. 주님 앞에 내놓을 게 없어요. 뭐 하다 왔니? 그러면 내놓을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구원은 받지만 부끄러움을 당하게 된다. 회복이 더럽혀져 있다. 그런 뜻이에요. 성도의 옳은 행실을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 송년주일을 보내고 새해를 맞습니다. 한 해 동안 나의 행실이 얼마나 올바랐는지 떳떳했는지 돌아봅시다. 그리고 새해에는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그런 것들을 한번 잘 꼽아보시고 어떻게 사는 게 바르게 사는 건지 잘 헤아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새해는 좋은 일 많이 하고 빨래 열심히 합시다. 새 예루살렘에 우리 모두 같이 가서 거기서 상 받읍시다.